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흰색의 그랜저 아이지를 많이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가지고 온 이 차량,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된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추가 옵션 다섯 가지 이상의 지금 추가 옵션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은 옵션을 보실 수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십구 인치 스퍼터링 휠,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다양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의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삼천칠백구십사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에 최초 등록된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인 전방추돌 방지와 차선 이탈 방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등 각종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외관이 정말 이쁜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추가 옵션 다섯 가지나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일단 두 가지 기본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전방 추돌 방지와 차선 이탈 방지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에 레이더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 샷을 봐도 그 앞쪽 그릴이 좀 변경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전 차주분께서 이쁘게 그릴 변경을 해 놓으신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순정 그릴 또한 트렁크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익스테리어 패키지 추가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또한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스포터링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이쁜 외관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에는 약간씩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모습 설명을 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흰색과 그랜저 아이지의 이 디자인 조합은 정말 이쁜, 실제로도 만족스러운 지금 모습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좋은 상태 보실 수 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단 좀 덜 남아있지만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랜저IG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이 흰색과 정말 이쁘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정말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전동 트렁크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한 트렁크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통-, 트렁크 공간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자, 특이사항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박자가 골고루 갖춰진 그랜저 아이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실내는 브라운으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골고루 삼박자가 잘 갖춰진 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이런 부분들 없이 아주 깨끗한 도어 트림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시트 상태 또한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시동을 켰을 때는 단번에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차량 구만 천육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아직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까운 블루핸즈나 가까운 현대 서비스센터 가시면은 엔진 미션 보증을 받으시면 타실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보여드리면은 까짐이나 해짐 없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살짝 고개를 들어서 위쪽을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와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도 터치식으로 이용이 가능한데, 자, 빠른 접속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품 유에스비 선을 연결을 했을 때는 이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링크 또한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블루링크 가입을 하셨을 때는 집 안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을 걸어 놓으실 수 있는 지금 옵션이 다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도마다 이렇게 터치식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살짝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양쪽 통풍 시트나 핸들 열선, 양쪽 삼 단 열선 시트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살짝 내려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감지기 버튼이나 around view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키 세 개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상태나 대시보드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에 이 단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 지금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아주 깨끗한 이 뒷좌석 공간을 확인시켜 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 세단으로도 지금 완벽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넓은 legroom, legroom 공간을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내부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제 내부 공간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통유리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개방감 또한 뒷좌석에서도 지금 느껴보실 수 있고 앞쪽에서는 환기까지 모두 잘 되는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 차량, 내외관이 정말 이쁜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구만 천육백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으로 안전사양인 전방추돌 방지와 차선 이탈 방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등 각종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삼천칠백구십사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이천이백칠십만 원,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